바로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주간 탈곡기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탈곡기는 굉장히 예민한 주제입니다. 알티엑스 삼공팔공, 삼공구공이 출시한 후에 극심한 물량 부족 사태를 겪고 있죠. 그나마 용팔이들이 하도 욕을 처먹고 비수스에 한 방을 쳐맞아서 좀 사그러드니까 이젠 되팔림들이 나와서 기승을 부리고 있죠. 근데 만약 그 되팔림들이 기업과 유착해서 이윤을 나눠 먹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일이 아예 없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과거 이런 일을 종종 목격해 왔습니다. 간단하죠. 기업의 일부 직원이 물량을 몰래 빼돌려서 되팔림들에게 넘겨주고 일부 금액을 받는 방법, 아니면 직원이 직접 나서서 물건을 파는 방법 등 종종 이러한 사례가 있어 왔습니다. 오늘 이 주제, 기업과 되팔렘들의 유착, 두 기업을 가져왔습니다. 최근 삼공팔공 사태에서 발생한 일이지요. 첫 번째 기업은 바로 최근에 사고를 많이 치고 있는 그 기업이죠. 엠에스아이입니다. 그나마 이번에는 MSI 코리아가 아니라 MSI 유에스에이입니다. 이것은 레딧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MSI 측에서의 알티엑스 삼공팔공 되팔렘으로 의심되는 정황이 포착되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베이에서 MSI RTX 삼공팔공 게이밍 X 트리오 제품을 천삼백육십 불에 판매하는 되팔렘이 나왔는데 원래 제품 가격은 칠백육십 불입니다. 이 판매자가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판매자는 스타일리트 파트너인데 이 스타일리트 파트너의 이름과 프로필 사진이 엠에스아이의 상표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상표 등록과 아마존 판매자 정보에서도 해당 상표가 MSI 것이라는 점이 나와 있습니다. 때문에 공급 확대에 주력해도 모자랄 현재 상황에서 MSI USA 측에서 제품을 되팔이하고 있다는 것으로 의심되면서 각종 비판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MSI USA 측은 트위터를 통해 빠르게 입장문을 내놓았습니다. 해당 내용은 스타일리트 파트너는 MSI 산하에 근무하는 개별 판매 자회사입니다. 이 업체는 초과 재고 및 refurbish 제품을 다루고 있으며 지포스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 같은 신제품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태에 관해 조사한 결과 오류로 인해 원래라면 접근이 불가능한 재고 품목에 스타일리트 파트너의 접근이 가능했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스타일리트 파트너는 이 제품을 구매한 고객에게 전액 환불 혹은 MSI 엠에스알피 이상의 금액에 대한 일부 환불 옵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엠에스아이는 이러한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보다 엄격한 정책을 시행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요약하자면 되팔렘을 한 업체는 의혹대로 MSI 산하 자회사가 맞으며 신제품을 취급하는 업체는 아니다. 시스템 오류로 인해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 같은 신제품에 접근이 되었고 재발 방지를 위해 노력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산하회사의 탓이다, 우리 탓이 아니다, 우린 모른다, 오류다 라고 말하고 있으며 전형적인 꼬리 자르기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번에는 들켰으니 사과문을 올리고 환불을 했지 과연 이전에는 이런 일이 없었을지 의구심이 드는 상황입니다.
이공팔공 Ti 때는 과연 이런 일을 안 했을지. 적어도 과거부터 이런 일은 없었나 회사 측에서 자체 조사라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역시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밖에서도 새는 법이지요. MSI 코리아뿐만 아니라 유에스에이까지 아주 글로벌하게 사고만 치는 기업이네요. 무신은 당분간 손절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두 번째 사건은 국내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해당 기업은 웨이코스, 바로 컬러풀입니다. 너 설마 불칸 되팔이 말하려는 것 아니야? 그거 이미 다 해명된 일이잖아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 그 일이 아닙니다. 아, 그럼 나온 김에 불칸 사건 한번 짚고 넘어가시지요. 이 사건은 바로 추첨으로 진행된 불칸 다섯 개 중 한 제품이 중고로운 평화나라에 올라온 사건입니다. 이 일은 웨이코스랑 판매처인 시스기어를 비판하면 안 되는 게 사전에 되팔렘들을 최대한 배제하고 추첨을 진행했습니다. 이천오백 명의 신청자 중 되팔렘을 배제하니 이천삼백 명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렵죠. 중고로운 평화나라에 거래 이력이 없다 하더라도 개인이 그냥 어 당첨됐네 되팔아서 돈이나 벌어볼까 라고 생각하면 사전에 배제할 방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당첨자는 당첨되자마자 중고로운 평화나라에 해당 제품을 무려 삼십만 원이나 비싸게 올렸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었죠. 삼공팔공 불칸은 당첨으로 딱 다섯 대만 시장에 풀린 제품입니다. 심지어 공지사항에 동명이인을 배제하고자 핸드폰 뒷자리와 지역이 나와 있었죠. 당첨자 중 한 명이 거주지가 바로 서울시 성동구라 나와 있었습니다. 근데 중고로운 평화나라의 거래 지역이 상왕십리동, 하왕십리동, 행당동이라고 나와 있네요. 이 동들을 카카오맵에서 찾아보니 하필 또 성동구입니다. 애초에 찾아볼 필요도 없이 거래 지역은 성동구로 한정한다고 판매자가 올려놨네요. 가격은 백사십오만 원으로 당첨만으로 삼십만 원을 벌어버리는 마법이 일어났네요. 추첨 당시 유튜브 채팅에도 다섯 개뿐이라 되팔이하면 바로 걸린다고 다들 적었었는데 다섯 개밖에 안 팔린 제품을 그것도 뻔히 동네가 저렇게 공지되는데 되팔이를 하다니 간이 큰 것인지 안 걸리겠다고 생각한 것인지 저는 잘 모르겠네요. 해당 문제에 관해 웨이코스 측에서 어떤 조치를 취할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불칸 되팔림 논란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사건에 비해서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가벼운 일입니다. 해당 사건은 한 국내 커뮤니티에서 최초 제보된 일입니다. 컬러풀의 삼공팔공 어드밴스는 컴땡땡 코리땡이라는 판매처에서 시월 팔일 십일 시에 판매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다들 힘들게 광클해서 몇 분이 구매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 분이 구매에 성공했는데 방문 수령이 언제쯤 가능할까 싶어서 전화를 해보니 누가 아홉 시에 열 장을 다 구매해 갔다고 답변이 왔습니다. 그래서 취소 연락을 다 돌려야 된다고 하네요. 이거를 항의하니 정확히 담당자님도 잘 모르겠다, 죄송하다고 답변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분명 열한 시에 판매가 시작되어야 할 물건이 아홉 시에 판매가 완료되다니요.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터집니다. 바로 해당 물건 여러 장이 중고로 온 평화나라에 올라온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수상한 점이 판매 등록된 시간입니다. 바로 열한 시 사십삼 분입니다. 그리고 또 주의해서 봐야 할 점은 바로 판매 지역입니다. 광진구 구의동입니다. 열한 시에 판매된 물건이 바로 구매에 성공해서 포장을 마친 후에 방문 수령을 하고 구의동까지 가져와서 판매 등록을 하는데 걸린 시간이 고작 사십삼 분입니다. 혹시 판매자가 닥터 스트레인지인가요? 해당 판매업체 위치는 용산입니다. 용산에서 구의동까지 왕복 사십삼 분? 제가 사는 동네가 하필 구의동입니다. 저도 용산에 종종 가는데 택시를 타도 절대로 불가능한 시간입니다. 퀵으로 받았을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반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대충 계산을 한번 해보죠. 열한 시에 판매가 시작해서 구매에 성공하자마자 퀵을 부릅니다. 그래서 퀵 업체에게 현금이나 카드를 양도하고 퀵이 용산까지 가서 결제를 한 후 물건을 받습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을 다시 구의동까지 가져와서 사진을 찍어 올리는 시간, 대충 계산해봐도 오십삼 분이라는 시간이 나옵니다. 근데 판매 등록된 시간은 열한 시 사십삼 분이어서 무려 십 분 차이가 나는 상황이죠. 여기서 빠진 시간이 있습니다. 현금을 뽑는데 걸리는 시간이지요. 왜냐하면 해당 사람은 무려 열 대를 구매하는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약 천만 원이 넘는 현금이 필요합니다. 카드로 결제한다면 가능한 일이긴 하죠. 근데 보통 일반인이 천만 원이 넘는 금액을 한 번에 긁으면 승인 불가나 또는 본인 확인 절차 정도는 진행이 되죠. 그래서 해당 시간을 더해야 합니다. 또 추가되는 시간이 포장 시간이 있습니다. 열 대의 그래픽카드를 한 번에 퀵으로 보낼 수 있을까요? 그 큰 부피를? 뭐 퀵을 여러 대 사용하면 가능하긴 하겠죠. 그러면 여러 대 부르는 시간만큼의 텀이 더 더해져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이는 판매자가 닥터 스트레인지가 아닌 이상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당 판매자는 이 일이 이슈가 되니 슬그머니 판매 목록에서 제품을 내립니다. 그런데 평소 판매한 물건은 판매 완료 처리를 하는데 어드밴스는 아예 글을 삭제해 버렸습니다. 이 일이 논란이 되자 웨이코스 측에서 답변을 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웨이코스입니다. 당사는 거래처를 통해 해당 판매처의 제품을 정상 공급했으며 거래처 역시 해당 판매처에 제품을 정상 공급했습니다.
상품 판매 전 권장 소비자가 안내와 판매 방식 등 역시 사전 조율됐습니다. 자기 해당 판매처에 주문 성공 및 결제까지 완료하신 소비자분들이 피해를 보시면서 당사로 문의가 있어 확인을 진행하고 있으나 해당 판매처에서 답변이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공휴일입니다. 영업일이 아니오니 이 점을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사도 자세한 내용은 월요일이 되어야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확인되지 않은 내용에 대해서 추측성 의견을 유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주 싹퉁 바가지가 없는 쓰레기 같은 답변이네요. 요약하자면 우리는 모른다, 우리는 업체에게 잘 넘겼다, 업체 잘못이다, 꼬리 자르기의 표본을 보여주고 있죠. 웨이코스가 과연 이번 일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일단 판매업체 선정부터 아주 보기 안 좋습니다. 큰 온라인 마켓이나 지들의 공식 판매처를 두고 왜 듣보잡인 해당 업체에게 판매를 맡겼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공휴일을 핑계로 시간 벌기를 하는데 월요일에 과연 무슨 답변을 할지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복부 쪽지랑 매크로 답변하시는데 굉장히 보기 안 좋네요. 요 며칠 사이에 논란이 많네요. 컬러풀 제품이. 불칸이 지금 성능적으로 구리다는 논란이 많은 상태에서 이러한 판매 논란까지 여러 개가 동시에 나오는데 어떻게 대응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그럼 안녕!